어, 안녕하세요. 오늘 낚시 왔어요. 어, 낚시 와가지고 뭐 지금 여섯 대 지금 편성해서 어, 일단 운영을 하려고 어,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한낮이라 뭐 지금 피레미 밖에 안 나오고 음, 세대 지렁이 끼워가지고 넣었는데 조금 건들다가 마네요. 어, 그래서 이따 밤 되면 옥수수하고 글루텐하고 같이 섞어서 한번 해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날씨가 오늘 상당히 덥네요. 조금 전에 뭐 코펠도 아니고 바켓으로다가 라면을 끓여서 먹었는데, 아, 라면 먹는데 벌써 이렇게 더우니 올 한여름을 어떻게 보낼까, 아, 심히, 아, 좀 걱정이 됩니다. 어떻게 잠깐 짬내서 어, 우리 저 야영 준비해오고 닭 끓이는 것 좀 한번 보러 가시죠. 아유. 아, 뭐 물가에 오면 그냥 무조건 좋아요. 아, 이거 끈 이따 챙겨가야 되겠다. 조금 전에 밖에서다가 라면 끓여 먹고 세 명이서 무슨 배, 뱃속에 그지가 들었나 이걸 다 먹었어요. 아, 젠장. 지금 달구새끼 한 마리 삶고 있습니다. 어떻게? 아, 뭐 떡다구가 확실히 하, 익은 것 같은데요. 아, 이게 뭐 지금 한 두어 시간 삶은 것 같은데 이게 좀 물 좀 조금 더 붓고 더 뒤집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뭐 물가에 나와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 저 친구도 두 분, 마을 어르신하고 해가지고 지금 몇 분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, 하여튼 이따가 큰 놈 잡으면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